네, 자, 우리 계묘년 토끼해에 어울리는 퀴즈로 여러분의 IQ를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자, 저는 들을 수 없으니까 마음 놓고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퀴즈 나갑니다. 산토끼의 반대말은 뭘까요? 산토끼의 반대말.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산토끼 반대말? 혹시 끼토산? 네, 이렇게 하신 분도 계시죠. 이분들은 IQ 30입니다. 혹시 집토끼 하신 분 계신가요? 네, 이분들은 IQ 60입니다. 자, 그럼 혹시 죽은 토끼 하신 분 계신가요? 산토끼, 죽은 토끼. 네, 이것도 반대말이죠. IQ 80입니다. 자, 그러면 산토끼 반대로 바다토끼 하신 분 계신가요? 바다토끼는 IQ 100입니다. 자, 이번에는 껑충 뛰어서 IQ 150입니다. 뭐라고 대답한 사람이 150이냐면 산, 사다는 산, 판토끼, 산토끼가 아닌 판토끼로 한 분은 IQ 150입니다. 마지막으로 IQ 200이 있습니다. IQ 200은 뭐라고 대답했을지 압니까? 화학적입니다. 산이 아닌 알카리 토끼, 산의 반대말 알카리라 생각하고 알카리 토끼라고 말씀하신 분입니다. 네, 자, 우리 산토끼라는 노래에 맞춰서 우리 손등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등은 4번. 자, 하나, 둘, 셋, 넷. 손등만 계속 치면 좀 아플 수 있으니까 그 다음 손바닥. 하나, 둘, 셋, 넷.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손등 둘, 하나, 둘, 손뼉 둘, 하나, 둘, 손뼉 둘. 이번에 한 번. 손등, 손뼉, 손등, 손뼉. 그 다음에 손등만 마지막으로 세게 4번 쳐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야! 네. 이걸 우리 산토끼 음악에 맞춰서 한번 손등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등 둘, 셋, 넷. 손뼉 둘, 셋, 넷. 손등 둘, 셋, 넷. 손뼉 둘, 셋, 넷. 손등 둘, 손뼉 둘, 손등 둘, 손뼉 둘, 손등, 손뼉, 손등, 손뼉, 손등 둘, 셋, 넷. 야!